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늙어서 놀고 싶은 노세입니다. 오늘은 돈이 되는 빌라 찾는 방법을 좀 알려드릴게요. 간만에 교육방송인데 되게 좀 지루할 수도 있어요. 근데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니까 저희 구독자라면 꼭 한 번은 정독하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어떤 빌라가 돈이 되는지, 그리고 어떤 빌라에 투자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다뤄볼게요. 저는 빌라 투자를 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려요. 왜냐면 빌라의 감가상각은 워낙 심하다 보니까 빌라를 사지 말라고 말씀을 드려요. 근데 예외가 있는데 그 중에서 이런 빌라는 사도 돼요. 일단 빌라는 사시게 되면 건물의 값어치는 없다고 보시는 게 맞아요. 건물의 값어치는 완전 제로에 수렴한다고 보시면 되고, 빌라의 이제 땅값이 좌지우지한다, 이렇게 좀 보시면 돼요. 빌라를 사실 땐 입지를 굉장히 중요하게 보셔야 됩니다. 긴 말 하지 않고 어떤 빌라가 돈이 되는지 바로 보여드릴게요. 얼마 전에 서초동에서 분양을 한 게 있어요. 서초 자이 르네라고 하는데, 나홀로 아파트인데 세대수가 총 67세대인데 평균 300대 1 분양을 했는데 평균 300대 1이라는 어마무시한 경쟁률을 기록을 했습니다. 자, 이거 보시면 분양가가 6억 3천부터 시작을 했어요. 25평형 기준으로 분양가가 약 7억 3천만 원 정도 했고요. 7억 3천만 원 정도 했는데 보시면 위치는 남부터미널역이라서 굉장히 좋아요. 근데 7억 3천만 원, 7억 3천만 원에 25평이 분양을 했죠. 근데 이거 당첨이 됐다고 하면 얼마나 뛸까요? 이게 반포 대장주가 25평형이 25억이니까 이거는 그래도 강남인데 한 18억? 15억에서 18억 정도 갈 것 같아요. 그렇게 되면 7억 3천만 원의 분양가에 당첨이 된다면 얼추 한 8억 정도? 8억 정도 시세 차익을 보는 거죠. 근데 여기가 35세대만 일반 분양을 했고요. 총 67세대 중 그러면 나머지 32세대는 여기 조합원이었다는 얘기죠. 이 일대예요. 이 일대인데 거리뷰를 한번 보죠. 여기죠. 지금 여기를 재건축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과거에는 어땠을까? 이랬습니다. 18년도에는 이랬어요. 보이시죠? 그러니까 이 빌라를 샀으면 청약을 넣지 않아도 조합원이 돼서 이 아파트를 받을 수가 있는 조합원 자격을 취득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런 빌라를 사시면 됩니다. 조감도를 보죠. 이쁘네요. 자이에서 졌고, 요새 공급이 많이 이루어지지 않다 보니까 이런 대기업들도 이런 소규모 재건축 사업에 많이 뛰어들고 있거든요. 차이 보이시죠? 지금 여기가 재건축이 됐고요. 여기까지 서초 아트홈까지 재건축이 됐어요. 여기까지 됐네.
예, 여기까지 이루어졌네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만약에 이 빌라를 과거에 2018년도 4월에 사셨다면 15억, 18억이 될 수 있는 그런 아파트의 조합원이 될 수 있으셨던 거고, 일반 분양분이 7억 3천, 25평 기준으로 7억 3천에 분양이 됐는데 조합원 분양가는 저거보단 좀 더 저렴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저런 빌라를 사면 돈이 되는 거죠. 다른 것도 보여드릴게요. 이거예요. 고덕 아르테스 미소지움. 총 100가구인데 일반 분양이 37가구 됐고요. 평균 537.1대 1을 기록했다고 합니다. 84제곱미터, 그러니까 34평형이 520대 1. 분양가는 34평형이 8억 6,600이었어요. 현재 이쪽 일대 아파트 30평대가 신축 기준으로 한 얼마지? 18억? 18억? 18억 정도에 나오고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세대수가 좀 더 적으니까 한 15억 될라나요? 15억? 14억? 요 정도 될 수 있겠죠. 그러면 거의 분양가 대비 2배를 먹는, 한 1.8배를 먹는 셈인데, 여기가 어디인지 한번 볼게요. 이쪽이거든요. 이쪽인데 보시면 이거 지금 짓고 있죠. 이렇게 펜스 치고서 2020년 5월 기준으로 현재 건설 중에 있습니다. 이것도 볼까요? 네, 이렇게 빌라였어요. 빌라촌이었어요. 이쪽도. 제가 하고 싶은 말씀이 뭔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런 빌라를 찾아서 미리 선점을 해서 샀다면 저 조합원이 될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 거고, 일반 분양분 500대 1인데 당첨만 돼도, 분양 청약에서 당첨만 돼도 1.8배를 벌 수 있는 거를 조합원이란 이유로 분양가도 훨씬 더 싸게 받을 수 있고 그만큼 큰 돈을 벌 수가 있는 거죠. 이런 소규모 재개발을 가로주택 정비사업이라고 하는데, 가로주택 정비사업에 대해서는 제가 나중에 좀 따로 영상을 만들어 볼게요. 어쨌든 현재 정부는 대규모 재개발 그리고 재건축에 대해선 규제를 굉장히 강화하고 있어요. 하지만 이런 소규모 재개발, 특히 가로주택 정비사업이라고 그러는데 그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완화를 해주고 있고 적극적으로 지원을 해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될 수 있는 가로주택 정비사업으로 인해서 탈바꿈 될 수 있는 신축 아파트가 될 수 있는 그런 조건이 되는 빌라를 찾아서 사시면은 돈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럼 그런 빌라는 어떤 빌라인지 제가 찾는 방법을 지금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되게 쉬워요. 되게 쉬운데 노가다를 좀 많이 해야 돼요. 그러니까 손품을 많이 팔아야 돼요. 컴퓨터에 앉아서 계속 검색을 많이 해봐야 돼요. 진행하기에 앞서서 그 가로주택 정비사업에 대한 요건이 있어요. 그 요건을 대략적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서울일 경우엔 10,000제곱미터 이하여야 돼요. 서울이 아닌 경기도권 같은 경우에는 2만 제곱미터까지 가능해요. 도시계획심의위원회에 승인이 떨어진다면. 근데 서울일 경우엔 10,000제곱미터 이하일 경우에 가능하고 20세대 이상 되어야 돼요. 그리고 3분의 2 이상이 노후화된 건물이어야 돼요. 여기서 노후화된 건물은 30년 이상 된 건물이면 돼요. 그리고 주민의 80%가 동의를 하면 됩니다. 근데 가로주택 정비사업에 단점이 있는 게 7층까지밖에 못 지어요. 7층까지밖에 못 짓지만 임대 조건을 충족을 하게 되면 20% 임대로 짓게 되면 15층까지 지을 수가 있고 용적률도 최대치로 지을 수가 있게 됩니다. 지금 정부에서는 적극적으로 추진을 한 이유가 임대주택을 좀 많이 만들려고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거 추진하는 거에 대해서는 적극적으로 지원을 해주고 있어요. 임대주택을 많이 짓고 싶어서. 자, 그러면 어떻게 찾아야 되는지 말씀을 드릴게요. 이건 예를 드는 거예요. 이제 사라는 게 아니라 이런 게 가로주택 정비사업이 될 수 있는 확률이 높다. 이렇게 예를 들어주는 거예요.